네, 아, 아주 예리한 질문을 주셔서 피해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정말 대한민국 피디의 양대 산맥이라는 두 분과 함께 또 이렇게.
아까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영석 피디와 이제 김태호 피디의 비교를 이제 뭐 차이점을 얘기해 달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오늘 김태호 피디가 되게 긴장하더라고요. 들어오기 전에.
아, 그래요?
제작 발표회가 처음이래요.
오, 자주 뵀는데? 제작 발표 현장에서?
보통 프로그램 끝나는 기자간담회나
네.
아,
뭐 사백 회, 오백 회였고 새 프로그램 인사하는 거 지난달에 간담회 겸 했었던 거 말고 이렇게 뒤에 막 뭔가 해놓고 하는 건 저도
아, 그랬군요. 놀면 뭐하니?
어, 되게 어색하다고.
입사 이십 년 차 만에 처음입니다.
아,
네.
그쵸.
그러셨구나.
신기하죠.
네.
워낙 티비에 많이 출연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익숙해서 그런가 봐요.
네.
그리고 또 딱 들어오기 전에 그 얘기도 또 하시면서 엠씨가 지금까지 피디 생활 중에 제가 두 번째 엠씨래요.
오? 그래요?
네, 이제 연출하면서 유재석 씨 이외에는 거의 처음인 거죠.
아,
어, 저도 그래서 무한도전에 너무 팬이어서 워낙 많은 특집 뭐 그런 것들을 봐서 산전수전을 다 겪은 이제 감독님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 마음이 지금도 뭉클해요.
오, 네. <laughs> 어, 두 번째 사람이어서 엠씨로서 뭐 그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감정들.
예. 예, 나영석 피디에겐 많잖아요, 사람이.
예. 아, 그러네. <laughs> 애틋하네 지금 관계가. 어.
그래서 나영석 피디 생각도 안 납니다, 지금. 이상입니다.
아유, 어머, 너무 명쾌한 답변 감사합니다. 네, 아, 답변이 되셨을런지 모르겠네요.